안녕하세요, 피디님. 어제 잘 찾아오셨네요?
네, 네.
<laughs> 원래 있었던 곳을 대대적으로 리모델링 해가지고 다시 송파로 오게 됐습니다.
사무실인 거죠.
요즘 인테리어 뭐 하신다고 들었는데 잘 돼가세요?
네. 아, 이게 자재 고를 때 뭐 타일 고르려면 어디 가야 되고 시간을 너무 많이 쏟아서 아, 너무 힘들어요.
맞아요. 제가 그거 누구보다도 제일 잘 알거든요. 클라이언트 분들이 제일로 고민하는 게 자재 고르는 거예요. 왜냐면은 보통 자재를 고를 때 조그만 모니터에서 고르거나 타일 고르면 타일 가게 가야 돼, 도배, 도배 가게 가야 돼. 한 번에 고를 수가 없거든요. 안 그래도 다들 바쁘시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오게 된 거예요. 여기 일, 이 층 공사하면서 인테리어 공사 삼억을 썼거든요. 이 삼억 쓰면서 모든 거를 다 갖다 놨어요. 여기서 다 해결할 수 있거든요. 변기, 타일, 필름, 벽지, 뭐 아이오티, 뭐 예를 들면은 오케이 구글 이 층 꺼줘, 오케이 구글 이 층 켜줘, 다, 다 해놨습니다.
네? 갑자기- 오, 뭐야?
우리 피디님도 시간 많이 없으시니까 삼십 분이면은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여기 있는 모든 자재가 아파트 인테리어 할 때 쓰는 자재들로 다 갖다 놨다 보시면 되고요. 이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바닥재 원목이에요. 그래서 원목을 이렇게 밟아도 보시고 이 나무의 결을 느껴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쪽 오시면은 우리가 이제 티비를 매립을 할 때도 반매립할지 완전 매립할지도 고민이시잖아요. 이거는 반매립. 반매립은 프레임만 튀어나오고요. 바로 이어서 완전 매립. solid 느낌의 필름, 여기도 필름이에요. 필름인데 우드 느낌, 걸레받이도 없이 깔끔하게, 천정 몰딩도 없고 융스위치도 들어갔고, 그리고 도무스 이런 커버 없는 슬림한 거. 딱 가면은 자석으로 촥 빨아들이거든요. 이런 자석 느낌도 느껴보시고, 이 자재 이름 까먹을까봐 이름까지 친절하게.
어, 어, 여기 뭐 써 있네요.
요거는 엘지 에스엠 공공오 번. 그래서 직접 보시고 자재 넘버까지도 바로 외워가실 수 있고요. 이거는 에디톤이에요. 에디톤도 이렇게 밟아보시면 돼요. 그리고 포그 그레이가 이렇게 위아래로 들어갔고, 스텝 도어, 도어에 인방이 같이 들어가서 더 길어 보이고 라인도 또 정리가 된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오시면은 이노엔즈의 자동 중문이죠. 이노엔즈의 자동 중문은 하드웨어가 안 보이는 게 포인트예요. 나갈 때는 버튼, 반대쪽에서 들어올 때는 센서.
어,
여기는 화이트로 융이고요. 필름의 길이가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골을 팔 수도 있고, 이거는 겹침을 했어요. 그래서 겹치게 되면은 살짝 손에 걸리기도 하고 단면이 살짝 보이거든요. 그래서 겹침 시공이랑 골 파는 시공도 한번 이제 느껴보시고, 스윙 중문도 이렇게 앞뒤로 백팔십 도도 열어보시고, 들어오시면 여기 탕비실인데 상판이 인도 대리석도 있고 칸스톤도 있고 세라믹도 있잖아요. 이거는 스테인레스예요. 그리고 이거 범폭포수전, 분사, 직수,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회오리. 이 회오리가 압이 진짜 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게 청소가 다 되는 거예요.
폭포. 야채 씻어도 여기서 물이 안 튀거든요. 범 폭포 수전도 써보시고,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터닝 도어, 단열 중문 이거 한번 해보는 거죠. 넣고 여기서 촥 올리는 거죠. 들어오시면 화장실. 위아래 화장실이 네 칸이에요. 이 화장실은 육백에 육백 타일로 선반이 있고 올라가는 top ball 형태. 여기는 비데 일체형인데 라운드형이에요. 라운드 형태도 한번 앉아보시고, 휴젠트도 한번 틀어가지고 바람이 어느 정도 센지 이런 것도 느껴보시고, 그리고 여기는 똑같은 top ball인데 좀 더 폭이 넓은 거예요. 좀 전에는 비대일체형인데 이거는 원피스. 비대일체형, 사각, 동그라미, 원피스, 투피스 다 갖다 놨어요. 여기는 저희의 미팅룸이에요. 강마루인데 우드 느낌 나는 강마루. 요즘 벽지를 디아망을 많이 하잖아요. 실제로 만져보신 분들이 야, 어떻게 이게 벽지 이렇게 두껍지 이렇게 말하는 분들 계시거든요. 걸레받이 삼 센티미터의 디아망, 천정 무몰딩. 그리고 이쪽 오시면은 여기는 타일 같은 강마루인데 이거는 목재 소재. 저거는 우드 느낌의 강마루, 이거는 에디톤 피브이씨 강마루. 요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디아망 포티스인데 걸레받이 없이 마감이 되는 거예요. 질감이 필름에 가까워요. 약간 얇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요 실링 팬, 루시 실링 팬. 아직 설치를 안 했는데 이거 다음 주에는 아마 시공되어 있을 건데 에어 아트론 두 개를 놓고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여기는 직원 업무 공간 겸 미팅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놨고, 아래에 가면 대박이에요. 신발 신고 들어오는 공간에 이 현관이 넓으면은 이렇게 정원 만들잖아요. 이렇게 세라믹으로 해서 정원도 저희가 작업을 해놨고, 일 층에서 더 보여드릴게요. 일 층 들어가는 손잡이부터 시작이에요. 푸시불로 딱 들어가면은 시작부터 이제 삼연동 중문이에요. 오케이 구글, 나 왔어. 자, 음성 하나로 불은 그냥 켜지고 티비 공청기까지 다 켜집니다. 요즘 누가 이렇게 버튼 눌러요? 그냥 말로 다 되는데 아이오티가 이제 대세기 때문에 다 적용을 했고요. 이런 것도 음성으로 경험해 보시면은 되게 재미있거든요. 이쪽 끝에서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엘엑스 대리점이긴 하지만은 대리점이라고 해서 지원을 안 해주더라고요. 이거 진짜 제가 엘엑스에서 운영하는 창호 다 갖다 놨어요. 제가 어 이건 뭐냐면은 <laughs> 뮤럴 벽지예요. 그림 벽지라고 해서 엘엑스에서도 운영하거든요. 뮤럴 벽지로 백을 해놨고요. 제일 많이 쓰는 뷰프레임, 일반적인 거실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큰 거를 한번 밀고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 엘엑스 창호는 이 지렛대 역할로 해서 이런 큰 창도 아주 가볍게 이 새끼손가락 하나로 열려요. 그리고 방충망도 다 락이 걸리거든요.
이 스트라이커도 튀어나오지 않고 벌레 구멍도 굉장히 슬림하거든요. 이것도 다 라인 정리를 시킨 거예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제가 이제 주방에 많이 하는 거죠. 유로 이나인 개방감이 확 살겠죠. 그리고 시스템 창. 일반 창이랑 시스템 창이 크게 다른 게, 일반 창은 여기서도 열리고 양옆으로 열 수가 있어요. 일반 창은. 시스템 창은 한쪽으로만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열 수 있어요. 얘는 픽스 창이에요. 닫을 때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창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확 냉장고처럼 압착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 뼈대가 사람으로 치면 통뼈죠. 이런 슬라이딩 시스템 창도 있고 또 이런 시스템 창. 이거는 스티치. 이렇게 열고 위로도 열리고. 그리고 뷰 프레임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뷰프레임 일사공 기본형, 이거는 뷰프레임 일사오. 뷰프레임에서도 좀 고급형이에요. 레일이 알루미늄이고 디테일이 저것보다는 좀 더 더 있어요. 이거는 프로젝트 창. 프로젝트 창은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는 위아래를 나눌 수가 있어요. Fix and 프로젝트 창. 이런 거는 이제 보일러실이라던가 조그만 창에 쓰겠죠. 이렇게 창호를 종류별로 다 경험을 하실 수 있고요. 여기는 타일. 구백에 구백짜리, 천에 천짜리, 육백에 육백짜리, 육백에 천이백짜리. 어떤 거는 거칠고 어떤 건 부드럽고 이런 거를 만져보시면서 큰 걸로 고를 수 있고, 타일 같은 강마루 엄청 큰 거 있고 육백에 육백짜리 있고, 그리고 에디톤. 에디톤의 단면은 좀 다르죠. 일반 타일 같은 강마루는 베이스가 목재인데 이건 피브이씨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목재이기 때문에 찍히거나 눌리거나 물이 들어가면 썩거나 변색이 되지만은 이거는 그런 게 제로예요. 소재가 목재가 아니기 때문에 단면까지 비교하면서 이런 소재까지도 이렇게 비교해 보실 수 있고요. 여기 화장실도 정말 호텔 화장실처럼 꾸며놨거든요. 이런 호텔 욕실처럼 꾸미려면은 무조건 세면대가 커야 되고 수전을 매립을 해야 돼요. 진그레이로 좀 고급스럽게 해보고요. 조적 파티션 실제 두께, 이거를 직접 느껴보는 거예요. 이렇게 얇게 하면은 답답하지가 않거든요. 여기 이제 투피스 양변기. 천장 같은 경우는 블랙 미러라고 해가지고요. 이 층 같은 경우는 에스엠 판넬인데 여기는 블랙 미러, 여기는 이노솔, 여기는 좀 밝게 갔어요. 그 좀 다른 거는 요거는 타일의 underball, underball의 선반. 근데 요거는 타일 세면대. 그리고 요거는 하부에 장을 놨죠. 톤을 좀 다르게 해가지고 고급스럽게 꾸민 거예요. 조적이 두껍죠. 두껍게 한 이유는 여기다가 선반을 쓰기 위해서. 그리고 요거는 비대 일체형인데 아까 위에 거는 원형인데 이게 사각이죠. 사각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넓기 때문에 좀 불편하다는 분도 계시거든요. 이제 앉아보셔서 경험해 보시면 돼요. 사각 비대 일체형에는 이 느낌이다. 젠다이, 졸리컷 이런 느낌을 다 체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도 조경을 좀 꾸며놨고요. 이거는 유럽 미장이에요. 그래서 유럽 미장의 질감도 느껴보실 수 있어요. 벽면의 마감은 우드 느낌. 그리고 이런 것도 아치, 게이트를 많이 하거든요. 일반 유리, 모로 유리, 플루트 유리, 투명, 아쿠아. 거울 컬러도 흑경, 뭐 브론즈, 일반 다 싸다닥 해놓고 저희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범수전이죠. 일반 범수전 라인, 그리고 폭포 범수전. 조명의 컬러도 주광색, 주백색, 전구색. 근데 대부분 주백색을 하시거든요. 수전 컬러도 크게 다섯 가지거든요. 여기서 디자인은 바뀌겠지만 컬러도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근데 요새는 주방 키친 핏 이런 거 하는데 그런 건 안 돼 있지 않나요?
아유, 뭔 소리 하는 거야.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라인이 키 큰 장 겸 냉장고, 아일랜드, 식탁. 이게 이제 인쇼 스타일이죠. 에이비씨 레이아웃인 거죠. 일반적으로 냉장고가 보이는 거는 세미 빌트인이고 리얼 빌트인은 이거예요. 가구 도어 속에 가전이 들어가는 거죠. 키 큰 장, 그리고 망장. 근데 여기는 저희가 오브제 넣을 수 있게끔 바리솔로 작업을 하면서 주방의 핵심은 아일랜드죠. 이 아일랜드가 삼천에 천이백이에요. 삼천에 천이백을 어떤 느낌인지 좀 체험하실 수 있고, 그리고 요거는 세라믹이거든요. 상판, 측면, 전면에도 이렇게 붙일 수 있고요. 이거는 칸스톤이에요. 이거는 아예 막아가지고 수납이 안 되잖아요. 이거는 수납이 돼요. 이렇게 열 수 있어요. 칸스톤을 이쪽으로 다 붙인 거예요. 식탁도 제작한 거거든요. 식탁을 원하는 사이즈에 맞게끔 제작을 할 수 있고, 길이가 이천이백이에요. 이천이백 하면은 육 인용 하는데 넉넉하거든요. 삼 미터에 일 점 이 미터 아일랜드도 체험해 보시고, 이 점 이 미터짜리 식탁도 체험해 보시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필름을 많이 하잖아요. 현대 필름, 엘엑스 필름, 영림 필름 다 갖다 놨어요. 좋은 게 여기서 어떻게 쭉 뽑아서 쓸 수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 잘라서 가져가시라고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어, 그래도 돼요?
예, 예, 저희가 다 드리는 거예요. 세라믹을 많이 하시니까 세라믹도 컬러별로 다 배치해놨고, 스위치 보시면은 공용부에 목공하고 필름을 하잖아요. 그럼 이런 가로형 스위치를 넣을 수가 있어요. 융 스위치도 컬러가 되게 많아요. 화이트, 매트 화이트, 아이보리, 라이트 그레이, 스테인리스 스틸. 이런 일반형 스위치, 세로형이죠. 아펠라, 아테오 유럽형, 보노 엑셀. 보일러 컨트롤러랑 연동해가지고 하는 이제 이런 스위치들도 배치를 해놨습니다. 조명 한번 설명 쫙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일 인치, 이 인치, 삼 인치예요. 보통 이제 삼 인치를 많이 하시지만은 요즘은 더 작게 하거든요. 바리솔 들어가 있죠. 라인 조명. 그리고 이쪽 오시면 요거는 이제 펜던트죠. 얘는 저희가 많이 하는 거 마그네틱. 마그네틱 위에 우드 필름으로 포인트를 쫙 줬죠. 엄청 길죠. 여기 위에는 trimless 조명 도장을 했어요. 이 trimless 조명은 프레임이 안 보이죠. 벽면 마감은 필름, 천정은 벤자민의 도장. 이 마감은 발페인트 발레나 스페셜 페인트죠. 발레나 케이 백이디거든요. 전체가 다 발레나로 붙여놨거든요. 시든도어도 한번 밀어보는 거예요. 시든도어. 바닥은 위에는 강마루인데 여기는 육백에 천이백 포세린. 저희가 이제 알로소라는 소파랑 협업을 하고 있고, 요거는 바닥재랑 벽지랑 가구 컬러를 저희가 매치를 해놓은 거예요. 알로소 가서 호린이다 범테리어 보고 왔다 그러면은 전국에서 최저가로 해드리니까 소파 필요하신 분들은 청담동 알로소 매장 가시면 되고요. 요거는 손잡이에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도무스.
커버가 있는 거, 이거는 없는 거. 그리고 이거는 가와준, 좀 이제 비싼 손잡이죠. 이런 건 한 오만 원대고 이거는 이십에서 오십만 원. 실제 우리 범테리어 현장에 쓰고 있는 거는 정말 다 갖다 놨거든요. 뭐 요거 말고도 뭐 작은 샘플부터 레퍼런스 참고하면서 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다 할 수 있는 곳이 어디다? 바로 여기입니다. <laughs> 자, 이상범 인테리어. <laughs> 어떻게 보면은 인테리어가 인생에 있어서 최대 쇼핑이잖아요. 굉장히 큰 돈이 들어가잖아요. 일, 이 층 공사 거의 삼억 정도 쓰면서 진짜 우리 호린이분들 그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라고 정말 세 달 동안 저랑 저희 직원들이랑 같이 좀 고생했는데, 저희한테 뭐 계약하신 분들이 아니시라도 편하게 오셔서 어느 정도는 비교할 수 있으니까 우리 호린이 분들은 무료! 호린이 분들은 그냥 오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오시면은 이쪽이 안내 데스크예요. 안내 직원이 두 명이 항시 상주하고 있으니까 인테리어 하시는데 도움 되실 것 같고요. 피디님 인테리어 준비하시는데 도움 되셨어요?
아, 너무 시간을 확 줄여줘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 찾아뵙고요. 어쨌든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